자, 안녕하십니까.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제가 어제 동영상 올렸죠. 금요일날 어제 올렸고 오늘 토요일 또 계속 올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연계 동영상으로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자, 어제 저 같은 경우는 어제는 제가 순방향 쪽으로 이렇게 계속 진행하다가 어제는 후퇴를 좀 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약간 먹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한번 먹힘, 제대로 된 먹힘. 과거의 먹힘은 좀 꼬인 먹힘이라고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드릴 때 그렇게 했고, 이번에 먹힘이 진짜 좀 제대로 먹히는 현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조금 그 먹힘 현상이 그냥 왼쪽 상체에서 먹혔다. 이것도 약간은 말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먹힘이 어디서부터 하면 양쪽 다리에서 오른쪽 상체로 올라오는 피의 양과 또 오른쪽 상체로 왔던 걸 왼쪽으로 끌어당겨주는 어떤 그런 양, 그러니까 꽉꽉 채워지면서 돌아오면서 아, 부담스럽다. 내가 지난번에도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아, 부담스럽다. 좀, 아, 부대낀다. 그냥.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왼쪽이 세져 갖고 왼쪽 상체가 세지면 왼손을 벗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느낌은 아니라니까. 왼팔 운동은 계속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왼팔 운동은 해줘야 되는 상황이고, 왼손을 내려야 될 상황이 아니에요. 제가 냉철하게 판단을 해봤거든요. 먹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이 상체가 그러니까 꽉 들어차서 더 이상 이렇게 뭔가 이동을 시켜줄 수 없다. 그러니까 왼쪽 가슴이 왔다고 끝 이게 아니거든요. 끝이 이게 아니고 뭔가 순환이 되면서 이게 받아들여줘야 되는데, 오른쪽 상체에 있던 걸 왼쪽으로 받아들여줘야 되는데 다리에서 올라오는 양이 너무 많으니까 감당이 안 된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옳을 것 같다라고 하여튼 몇 번째 전 동영상에서 한번 얘기를 드렸습니다. 지난주인가 한번. 그래서 그때 하루 전혀 다리 동작을 순방향으로 전진, 그러니까 앞꿈치 뒤꿈치를 바꾸는 작업을 못하고 오히려 후퇴하는 전략을 했습니다. 그 어느 정도 후퇴하나 하면 그냥 좀 원래 왼발 뒤꿈치를 벽에, 요즘은 잘 안 찼지만은 원래 왼발 뒤꿈치를 벽에다가 뒤로 뒷발로 치고 오른발을 앞꿈치를 누르고 앞발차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 이번에 어제 후퇴할 때는 반대로 하기도 했습니다. 많이 하진 않았지만은 뒤꿈치를 누르고 오른발 뒤꿈치를 누르고 오른발 뒤꿈치를 벽에다 쿡쿡 치고 왼발 앞꿈치를 누르고 왼발 앞차기를 하니까 그제서야 뭔가 이렇게 좀 소통이 되는 느낌이라고 몸이 편안해지더라고요. 몸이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이거 뭐 약간 오바 현상이다, 먹힘 현상이다 이렇게 표현은 할 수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도 좀 설명하기 너무 어렵다. 이거 참 설명하기 어렵다. 꽉꽉 차들어오는 게 이걸 감당이 안 된다. 이런 느낌을 일단은 다리에서부터 계속 상체로 올라오면서 오른쪽 상체 쪽으로 자꾸 밀려 들어오니까 이걸 자꾸 왼쪽 상체와 오른쪽 머리 쪽으로 계속 올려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껏 올라오면 이게 내가 감당을 할 수 있겠는데 내가 다리 조작을 너무 많이 해버리니까, 물론 테스트 삼아서 했지만은 너무 많이 하니까 감당이 안 돼서 어제 또 후퇴를 하루 할 수밖에 없다. 후퇴를 하니까 몸이 편안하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막 이렇게 먹히면서 이렇게 왔을 때 그 컨디션이 많이 떨어졌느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고 제가 느끼기에 아, 이거 감당이 좀 힘들다 이렇게 느꼈지 컨디션이 떨어졌냐 하면 그거는 아니에요. 근데 후퇴 전략을 해주니까 이렇게 막 감당해야 되는 그 부담이 없어지니까 몸도 좀 가벼워지고 마음도 좀 여유가 생기고 또 왼팔 운동을 막 엄청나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확 줄어들더라고요. 다리에서 올라오는 게 적어지니까 왼팔 운동을 하기는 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다리 조작을 많이 할 때는 이 8세트 운동을 최소한 하루에 한 7세트, 8세트, 많게는 9세트까지 하고 10세트까지도 하거든요. 근데 다리를 후퇴를 해버리니까, 후퇴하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일단 필요 작전상 후퇴죠. 후퇴를 하니까 올라오는 게 적어지니까 왼팔 운동을 해야 되겠다는 욕구가 별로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어제 왼팔 운동을 그냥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 한 5세트, 6세트 정도밖에 안 했어요. 한 절반 정도로 줄여서 해도 전혀 이렇게 부족했다 이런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사실은 하고 싶다는 욕구도 안 드는데 그냥 해주니까 그냥 그것도 괜찮았어요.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 기존에 알고 있던 왼비다 이런 개념이 아니란 거예요. 왼쪽 비대칭이다 이런 개념이 아니란 거예요. 왼비다 이랬을 때는 왼쪽 다리와 왼손 중량 이런 것들이 우수수, 우수수 떨어졌죠.
중량이 많이 떨어지고, 지금 어떻게 보면 그런 현상이 뭐 동시에 나타날 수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 왼쪽 다리와 왼손, 뭐 왼쪽 옆구리에 많이 차고 있는 분들은 어찌 보면 왼비정상과 혹은 이게 다리에서 올라오는 Z자 거꾸로 올라오는 이런 먹힘 현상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도 뭐 있긴 합니다. 있긴 합니다. 그것도 전혀 배제할 수는 없고. 하여튼 어제 제가 다리 동작은 반대로 했고, 반대로 해서 뭐 계속 반대가 아니고 주로 이제 앞꿈치 뒤꿈치를 반대로 눌렀어요. 원래는 저는 왼발을 뒤꿈치를 누르고 오른발을 앞꿈치를 눌러야 순방향인데, 어제는 좀 후퇴하려고 왼발을 앞꿈치를 누르고 오른발을 뒤꿈치를 누르면서 조금 걸어 다녔다. 신경 쓰면서 걸어 다녔다. 그러니까 몸이 편안해졌더라. 이런 현상이 저희 아내한테도 한번 어제 저녁에 한번, 저희 아내는 처음으로 이렇게 다리가 바뀌는 현상이 어제 본인이 경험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어제 저녁에 한번 우연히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봤는데, 저희 아내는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 있고 왼발이 항상 뒤에, 또 차이도 또 되게 심했었어요. 심해갖고 과거에 막 중량을 1500, 왼쪽 다리에 1500 이렇게 막 차기도 하고 이랬거든요. 근데 그렇게 개선이 안 되던 게 지금 앞발차기, 뒤꿈치 차기 막 이런 걸 하면서 이게 극적으로 바뀌기는 바뀌었어요. 어제 한번 바뀌었어요. 왼발이 앞으로 나가고 오른발이 뒤로 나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약간 후퇴, 다리 조작을 약간 멈추고 또 약간 후퇴적으로 이렇게 후퇴하는 방향으로 약간 해보기도 해보고 했는데, 완전한 후퇴는 아니고 어제 일시적으로 하여튼 왼발이 앞쪽으로 나간 형태가 형성이 되기도 했습니다. 혹 여러분들 중에도 지금 다리 조작을 계속 하셨거나 또 모르죠. 또 열심히 하셨던 분들도 계실 수 있고, 또 제가 하라는 대로 차분하게 그냥 적당히 하셨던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근데 뭐 먼저 바뀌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먼저 갔다 이거 중요한 거 전혀 아닙니다. 먼저 간다고 뭐 좋을 거 없어요, 사실은. 몸은 평생을 이렇게 관리하면서 가야지. 또 뭐 발이 바뀌어도 바뀌면 다시 또 반대로 또 돌아와야 돼. 이게 경험이거든요. 경험을 쌓아가는 측면이지, 먼저 가서 뭐 내가 이겼다, 뭐 졌다, 뭐 누가 더 앞서갔다 이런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럼 뭐 맨날 제가 뭐, 저는 테스트를 과감하게 하니까 제일 먼저 가죠. 고생은 제가 제일 많이 하는 거예요. 제가 제일 많이 하는 거고. 근데 그걸 통해서 이제 데이터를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건데, 그걸 잘 활용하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먼저 갈 필요 없습니다.
일단은 경험이 됐으면 이제 제가 알려드렸던 그 동영상 내용을 다시 찾아서 들어보시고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어떻게 행동했다 이런 것도 알려드렸죠. 그죠? 오른발 오히려 뒷발차기도 많이 한 거 아니에요. 그냥 좀 해보면 어떨까요? 테스트 해보니까 좋더라고요. 오른발 뒷발차기 어제 제가 모르겠는데 한 20번, 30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많이 한 거 아니죠. 응? 왼발 뒷발차기 할 때는 하루에 막 한 120번, 150번, 한 200번도 하고 막 이랬는데, 이거 20번, 30번 하는 거 많이 한 거 아니죠. 왼발 앞발차기. 이거 왼발 앞발차기는 조금 했던 것 같습니다. 좀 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한 거 아니에요. 그냥 오른발 뒤꿈치, 왼발 앞꿈치 이렇게 걸으면서 한 번씩 발차기 이렇게 해주니까 살살 풀리더라고요. 어제 하루 종일 그렇게 풀기만 했습니다. 다리 조작을 후퇴만 했다. 지금까지도, 지금은 뭐 후퇴도 아니고 그냥 지금은 아예 신경을 꺼버렸어요. 다리 쪽에. 그 몸은 상당히 편안해요. 편안하고 그런 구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참고를 알고 계시고, 그 다리가 바뀌었다 그러면 자기가 이렇게 뭔가 순방향으로 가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좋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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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힘들다, 좀 부대낀다. 제가 아까 표현했던 것처럼 보세요. 다리가 이제 뭐 오른발이 뒤로 가 있었던 사람이 이제 예를 들어서 왼발 뒤꿈치 오른발 앞꿈치 해갖고 뒤꿈치는 벽에 치고 오른발을 앞차기를 무릎 들고 앞차기를 자꾸 하다 보면 좋네. 그리고 또 왼팔 운동 자꾸 하니까 컨디션 자꾸 올라가네, 올라가네, 올라가네 하고 이제 계속 좋아질 거라고 이제 생각하고 가다 보면, 계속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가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왜 부대끼지? 왼팔 운동을 막 해주면 조금 좋은 것 같은데 또 왼팔 운동 안 하고 가만히 있어 버리면, 지팡이 안 짚고 있어 버리면 또 뭔가 컨디션이 이게 뭔가 컨디션이 나빠졌다 이렇게는 또 말하기 곤란한데, 하여튼 몸이 무거워지고 좀 부대끼고 좀 힘들다. 다리 조작을 해도 그렇게 몸이 가벼워지는 게 아니다. 뭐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요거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 기억을 해주세요. 자기 몸이 가장 잘 돌아갈 때, 어떤 상황에서든지 가장 이게 대사가 잘 진행될 때 나타나는 현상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요, 바람을 불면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바람 불면 이게 입 속에서 목구멍에서 나오는 바람이 뜨뜨미지근한, 뜨거운 것도 아니고 차가운 것도 아니고 약간 미지근한, 뜨뜨미지근한 바람이 약간 텁텁한 느낌도 약간 있어요. 예? 텁텁한 느낌도 약간. 뜨뜨미지근한 바람이 이렇게 나오면 이 가스가 섞여 나오는 거예요. 이거 좋은 거예요. 지금 뭔가 조시가 맞다는 거예요. 이거 뭔가 폐도 맞고 창자도 맞고 다리도 아주 이렇게 밸런스가 기가 막히게 맞아서 가스가 잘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걸 추구해야 돼요. 또 몸이 가벼워지는 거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저 가끔씩 이렇게 한 번씩 체크할 때 중에 바람을 이렇게 불어보고 체크할 때가 많아요. 안 좋을 때 바람을 불어보면 뜨뜨미지근한 바람이 아니고 그냥 생바람이 나오는, 생바람이. 그냥 떳떳한 것도 아니고 바람 불면 뭐 텁텁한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깨끗한 바람이 나와. 깨끗한 바람이 나오면서 별로 나와도 기분이 안 좋아요. 그냥 억지로 바람이 나오는 거. 그리고 억지로라기보다 바람이 나오긴 나오는데 뜨뜨미지근한 바람이 나올 때 몸이 더 편안하다고 느껴요. 왜? 창자에 있던 가스가 빠져나오기 때문에 복압이 떨어지는 과정이거든요. 뜨뜨미지근한 바람이 나올 때 그게 좋은 거예요. 그걸 자꾸 찾아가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버가 된 이게요. 이게 다리가 뭐 오른 다리가 뒤로 갔다, 그 왼다리가 앞으로 너무 가 있다, 이럴 때도 이게 잘 안 나와요. 그때는 이제 다리 조작을 해주면 뜨뜨미지근한 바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어느 시기까지 뭐 한 일주일, 2주 동안 작업을 해주면 나와요. 근데 또 하다 보면 다리 위치가 바뀌어요. 오른발이 또 앞으로 가고 왼발이 뒤로 가고 이러면서 막 몸이 부대끼면요, 바람을 불면 뜨뜨미지근한 바람이 안 나오고 힘든 바람이 나와요. 바람을 부는데 이상하게 힘들다고 느껴요. 근데 이게 뜨뜨미지근한 어떤 통하는 바람이 아니고 생짜배기 바람이 이렇게 나오는 느낌이 있어요. 그냥 생공기, 그냥 공기만 나오는 게, 원래 뜨뜨미지근한 바람은 공기 반, 뱃속에 있는 가스 반이 요 기관지 입구에서 식도와 기관지에서 올라오는 공기와 식도에서 올라오는 가스가 만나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지에서 폐에서 나오는 공기와 배에서 올라오는 식도를 따라 올라오는 가스가 중간에서 혼합이 돼서, 어? 그 자동차 이게 그 뭐 연소 과정처럼 혼합이 돼서 이렇게 나오는 게 이게 정상적인 대사 진행이거든요. 근데 창자에서는 가스는 안 올라오고 폐에 있는 공기만 빠져나올 때 이게 힘든 거예요. 좋은 거 아니에요.
우리가 호흡을 할 때 이렇게 뭐 시골에 있는 마구간에 가보면, 우사에 가보면 소들이 막 건초를 먹고 하고 코로 막 가스를 막 내보내요. 그래서 걔들 얼마나 많이 먹는지 몰라요. 많이 먹으니까 가스가 엄청나게 발생되잖아요. 내가 이런 얘기했죠. 얘들 방구를 너무 많이 껴서 메탄가스가 너무 많이 와서 뭐 환경오염이 일어난다. 그게 걱정할 정도다. 우리나라는 소를 많이 안 키우잖아요. 그 미국이나 호주 이런 데는 수억 마리를 키우거든요. 수억 마리가 그 메탄가스를 너무, 그냥 하여튼, 근데 뭐 소만 하겠습니까? 사람도 하겠죠. 가스가 올라오고 이게 굉장히 건강한, 그게 정상이에요. 그게 정상이에요. 사람은 그렇게 많이 안 먹으니까 가스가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 거예요. 소하고 사람하고 비교가 됩니까? 사람은 몇 그램, 몇 백 그램, 뭐 900그램, 900그램 이제 많이 먹어. 그래요. 그렇게 먹고요. 소는 뭐 10kg, 20kg씩 먹는데 비교가 안 되죠. 그래도 가스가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위로 나오고 방귀로 나오고 이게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뜨뜻미지근한 바람이 안 나오고, 그러니까 관심이 없으면 이걸 모른다 이거예요. 여러분. 관심이 없으면 자기가 바람을 불려고 해도 바람도 안 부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운동할 때 바람을 왜 부는지 아세요? 바람을 불면 폐가 이렇게 수축 팽창, 수축 팽창 하는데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또 그냥 바람만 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움직임을, 피가 돌면서 바람을 불어줘야 이게 폐가 움직이지. 팔, 손발은 까딱도 안 하고 바람만 불고 있으면 나중에 가슴이 아파요. 그러니까 뭔가 좀 알고 해야 돼, 알고. 그러니까 운동할 때는, 하여튼 운동할 때는 바람을 약하게라도 불어주면 좋아요. 불어주면 좋아요. 운동할 때. 뭐 지팡이 짚고 걷는다. 이거 걷는 거 걷는 운동이잖아요. 그때 바람 불어주면 좋아요. 머리를 흔들 때 이거 운동이잖아요. 그때 바람 불어주면 좋아요. 근데 바람을 왜 부느냐 이거야. 폐가 더 잘 들리라고. 폐가 더 잘 들리면 창자도 더 원활하게 움직이고 혈액순환도 더 편안하게 일어나고, 바람이 불면서 이게 뜨뜨미지근한 바람인지 생짜배기 바람인지를 좀 분석을 좀 하시라고. 뜨뜨미지근한 바람이 나오면 아, 내 몸이 잘 돌아가고 있구나, 내가 저 뭔가 밸런스를 잘 잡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생짜배기 바람이 나오면 이거 뭔가 좀 문제가 생겼다, 지금 내가 지금 하고 있는데 뭔가 다리가 좀 먹힌다든가 오버 현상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다리 조작을 해줘야 되는데 너무 안 하고 있다든가, 아니면 왼팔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너무 안 했다든가, 오른쪽 폐가 처지고 있다든가, 이런 현상이에요. 바람이 잘 안 나온다. 그 바람을 통해서, 입으로 부는 바람을 통해서 우리가 분석할 수 있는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몸 상태가 좋은지 나쁜지.
자, 이해하시려고 노력해 보세요. 오늘 한 가지 제가 어제 지난번에 한번 먹힘 현상을 한번 경험하고 이번에 지금 두 번째 제대로 먹힘 현상을 경험해서 어제부터 지금까지 계속 후퇴 전략을 쓰고 있고, 다리만 후퇴하는 거예요. 지금 팔은 후퇴가 아니에요. 그걸 한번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게 제가 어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게 설명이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노력을 해볼게요. 여러분 이거 집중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이거 이해하시는 게 좋아요. 이해 못하면 조금 여러분들 스스로 엉뚱한 행동들을, 엉뚱한 판단, 엉뚱한 분석들을 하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기도하시고 들어보시면 되게 좋습니다. 제가 훨씬 도움이 됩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이걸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자, 들어갑니다. 자, 이걸 우리가 뭐 수도꼭지에서 이제 뭐 정원에 물 뿌리기 위해서 하는 이제 호스라고 생각해 봅시다. 호스 지팡이인데, 어? 자, 이쪽 끝이 있고 이쪽 끝이 있습니다. 이쪽 끝이. 그죠? 그죠? 자, 이쪽 끝은 좀 발이라고 생각하시고, 다리. 이쪽 끝은 다리라고 생각하시고, 이쪽 끝은 오른쪽 상체라고 생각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호스에서 이제 물이 여기서 일로 들어가서 이렇게 통과돼서 여기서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쪽 상체에 있는 피를 왼쪽으로 당겨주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쪽 끝을 오른쪽 상체라고 생각해 주시는 거예요. 있어서 여기 있는 그 오른쪽 상체에서 빼내야 되고 이쪽 물이 나와야 돼요. 이쪽은 물이 들어가는 거고 이쪽은 물이 나오는 거다. 이렇게 오늘 교재가 좀 좋지는 않은데 이게 호수다, 관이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자, 이쪽 끝은 다리라고 했습니다. 그죠? 다리를 통해서 오른쪽 상체까지 이렇게 올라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끝은 여기에서 물이 이렇게 들어가려면 다리 조작이 돼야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리 조작, 앞꿈치, 뒤꿈치, 앞발, 뒷발 해서 하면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물이 이제 쫄쫄쫄쫄 들어가고 처음에 하면 이제 조금씩 올라오는 거죠. 올라와서 오른쪽 상체까지, 오른쪽 가슴, 뭐 오른쪽 겨드랑이 등짝까지 올라와요. 그 상태에서 왼팔 운동을 막 하면 여기서 이제 물이 쑥 휙 하고 빠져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적당히 들어오면 그냥 부드럽게 올라와서 부드럽게 왼팔 운동 해주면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죠? 여기는 다리 조작을 해줘야 들어오는 거고, 여기는 왼팔 운동하고 오른쪽 머리를 눌러줘야, 오른팔을 위로 들어줘야 이렇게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죠?
자, 물론 여기 다리 조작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 맞습니다. 근데 다리 조작을 통해서 일로 들어오기도 하고, 사실은 우리가 초창기에 했던 대사증후군 동영상에서 했던 누워서 배에 이렇게 모래주머니를 막 올리고, 그죠? 윗배에다가 올리고 수건도 차고 막, 그죠? 위장에도 올리고 막 그렇게 했던 거, 그 대장에서 소장으로 끌고 오는 과정도 여기에 들어오는 거예요, 사실은. 지금 우리가 균형잡기 상황에서라서 다리 조작을 통해서 일로 물이 들어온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죠? 근데 이제 원래는 보충해서도 일로 들어오는 게 있어요, 일부가. 우리가 초창기에 했던 그 보충 개념이 그런 개념이거든요. 대장에 끌려 있고 갔던 걸 소장으로 일단 끌고 와야 위로 올라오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일단 보충은 일단 제쳐놓겠습니다. 대장에서 끌고 오는 보충 개념은 좀 일단 옆으로 제외시켜 놓고, 최근에 하고 있는 다리 조작. 그러니까 다리 조작을 많이 하면 할수록 일로 들어오는 수압이 점점 올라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죠? 처음에 그냥 다리 조작을 조금 하면 그냥 물이 쫄쫄쫄쫄 이렇게 들어와서 이제 일로 와서 올라오는 그냥 왼손 운동 해주면 쑥 빠져나가면 괜찮거든요. 그렇게 힘들지 않거든요. 근데 다리 조절, 다리의 문제가 좀 이게 앞발, 뒷발 문제가 좀 심각하다. 그래서 자꾸 컨디션도 떨어지고 해서 내가 이거 빨리 개선을 좀 해야 되겠다라는 이제 방향성이 설정이 되고, 만약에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결정이 되면 이제 다리 조작 횟수를 시간이나 타임이나 뭐 텀을 더 자주 갖고 막 이러다 보면 이제 일로 들어오는 물의 양이 점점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럼 늘어나면 이 관 속에 있는 수압도 점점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 관이 점점 땡땡해질 거예요. 그죠? 처음에 물이 쫄쫄 들어올 때는 그냥 뭐 관을 만져보면 헐렁헐렁해, 물컹물컹하고 이런데, 수압이 점점 올라가면 이 관 속에 있는 물이 점점 많아지죠. 그럼 땡땡해져요. 그죠? 그러니까 다리에서 오른쪽 상체 쪽으로 올라오는 피가 점점 많아지니까 뭐 배도 빵빵해지고 뭐 하여튼 상체도 피도 많이 올라오는데, 그 문제는 오른쪽 상체로 많이 올라오니까 이제 왼쪽으로 당겨서 빼줘야 돼. 이 안에 이제 이 관 속에 피가 너무 많으니까 이걸 빼줘야 되는 거예요. 안 빼주면 이게 터져버려요. 터져 다 해요. 그러니까 표현이 그렇다는 겁니다. 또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압력이 너무 올라간다 이겁니다. 그럼 왼팔 운동하고 또 오른팔 위로 해서 오른쪽 머리를 올려주고 왼쪽 가슴 쪽, 왼쪽 등 쪽, 왼쪽 겨드랑이 쪽으로 자꾸 빼주면 이 압이 그냥 정상화 되는 거예요. 정상 들어오는 양을 압이 올라가더라도 왼쪽에서 많이 빼주면 그냥 그렇게 돌아가요. 그렇게 돌아가요. 뭐 감당할 만하다. 이런 표현하죠. 감당할 만하다. 이런데 제가 어제 경험했고 또 지난번에 한번 경험했던 거는 이제 내가 일단은 뭐 테스트든 어떻게 하든 내가 제일 먼저 앞서 나가는 사람이니까 좀 이 결과의 끝이 어디인가 확인을 한번 해드려야 되겠다. 해보고 싶다. 자, 해보고 싶다. 다리 조작을 막 계속 하는 거예요. 막 하루에 막 바깥에 나가서 집중적으로 하는 시간 한 2시간 반. 2시간 반 동안 제가 막 다리 조작 계속 하거든요. 막. 왼팔 운동도 계속 하고 막. 2시간 반 동안 계속 하면 그 다리 조작을 많이 한 거예요. 그거 되게 많이 한 거예요. 그 외의 시간, 그러니까 제가 뭐 저녁 7시, 한 7시 반, 그까지 한다 그랬는데, 그 외에 이제 그 2시간 반 집중적으로 하는 시간 외에는 좀 약하게 해요. 그냥 가볍게 살짝, 살짝 일하는데 관심을 갖고 있다는 정도지. 2시간 반은 집중적으로 하고 나머지 시간은 대충 했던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그 나머지 시간, 24시간 중에 나머지 시간은 다리 조작을 안 했다. 왜? 너무 힘드니까. 너무 힘드니까 안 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근데 보세요. 어제 그렇게 제가 후퇴를 했던 이유가 뭔가 하면, 다리 조작을 너무 하니까 일로 피가, 물이 이 관 속에 너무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일로 빼주면 괜찮은데, 빼줘도 빼줘도 감당이 안 되니까, 이어서 다리에서 들어오는 양은 많은데, 이어서 빼주는 양이 도무지 못해. 근데 그렇다고 하루 종일 왼팔 운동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좀 쉬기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리고 잠깐만 쉬었다가, 제가 이 동영상을 단번에 올린 게 아니에요. 사실은 몇 번 실패하고 이렇게 올린 거기 때문에, 잠깐 쉬었다가 금방 또 다시 연결 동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